우주 이야기에 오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을 클릭해 주세요. 최초의 움직임과 포식. 에디아카라 생물군 일부와 다른 초기 동물들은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짧아진 하루, 당시 지구의 자전 속도는 지금보다 빨라서 하루가 약 이십일 점 구 시간이었고 일 년은 사백 일이 넘었습니다. 달이 지금보다 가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생명현상, 기묘한 생물들의 등장과 동물의 여명 허브 곰발바닥. 이 시기의 가장 큰 특징은 크고 복잡한 다세포 생물들이 화석 기록상 처음으로 풍부하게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이를 에디아카라 생물군, Ediacara biota, 이라고 부릅니다. 이는 이전에 지구를 지배했던 미생물과는 전혀 다른 형태와 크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에디아카라 생물군, 이들은 주로 얕은 바다 밑바닥에 살았으며 젤리처럼 부드러운 몸을 가졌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날의 동물과 직접적인 조상 후손 관계가 있는지는 논란이 있지만 생명의 역사에서 다세포성, 몸의 분화, 대형화 등을 최초로 시도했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대표적인 예는 다음과 같습니다. 디킨소니아, 다이컨소니어 퀼트나 돗자리를 닮은 납작한 타원형의 생물로 최대 일 점 사 미터까지 자랐습니다. 몸을 이동하며 바닥에 미생물 막을 흡수하며 살았던 것으로 보이며 화석에서 동물성 지방인 콜레스테롤이 발견되어 가장 오래된 동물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스프리기나, 스프리그지너 좌우대칭의 몸 구조를 가진 작은 생물로 머리와 마디 구조가 뚜렷해 초기 절지동물이나 환형동물과 관련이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킴버렐라, 킴버렐러 이동하며 긁어 먹은 흔적, 섭식 흔적을 남긴 최초의 동물 중 하나로 아마도 입과 같은 구조를 가지고 먹이를 섭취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이산화탄소 농도는 현재의 수십 배에 달해 강력한 온실 효과를 일으켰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단단한 골격을 가진 생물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이는 다른 생물을 잡아먹는 포식의 시작을 암시하며 이후 캄브리아기 생물 다양성 폭발의 중요한 원동력이 됩니다. 좌우대칭 동물의 출현, 몸의 앞뒤, 좌우, 등배가 구분되는 좌우대칭 동물, 바일레티리어의 조상이 이 시기에 등장했습니다. 이는 먹이를 찾아 능동적으로 이동하고 감각기관을 발달시키는 등 복잡한 행동의 진화로 이어지는 중요한 진화적 사건이었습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동물이 이 좌우대칭 동물에 속합니다.
요약하자면 육억 년 전부터 오억 오천만 년 전까지의 지구는 극적인 지질 및 기후 변화를 겪으며 생명이 폭발적으로 진화할 수 있는 무대를 마련한 시기였습니다. 이 시기에 등장한 에디아카라 생물군은 비록 대부분 멸종했지만 동물의 출현과 다세포 생물의 복잡성 증가라는 위대한 실험을 통해 다가올 캄브리아기 대폭발의 서막을 열었습니다. 오억 오천만 년 전부터 오억 년 전까지의 지구, 생명체 대폭발의 서막. 오억 오천만 년 전부터 오억 년 전까지의 시기는 지구 역사상 가장 극적인 생명체 진화가 일어난 별표 별표 캄브리아기 대폭발, Cambrian Explosion, 별표 별표를 포함하는 중요한 시대입니다. 이 시기는 에디아카라기 후기에서 캄브리아기 전기에 걸쳐 있으며 지구의 환경과 생명 현상에 혁명적인 변화가 있었습니다. 지구 환경, 초대륙의 분열과 온난한 기후. 이 시기 지구의 대륙들은 남반구에 모여 별표 별표 곤드와나, 간다너, 별표 별표라는 거대한 초대륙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오억 오천만 년 전을 기점으로 이 초대륙이 점차 분열하기 시작하면서 얕은 바다가 넓게 형성되었습니다. 기후, 전반적으로 기후는 온난했으며 극지방에도 빙하가 없는 상태였습니다. 해수면, 해수면이 상승하여 넓은 대륙붕이 생겨났고 이는 다양한 해양 생물이 서식할 수 있는 새로운 공간을 제공했습니다. 대기와 해양, 대기 중 산소 농도가 꾸준히 증가하여 해양에도 산소가 풍부해졌습니다. 이는 복잡한 동물들이 출현하고 번성할 수 있는 결정적인 환경적 요인이 되었습니다. 생명현상, 에디아카라 생물군의 쇠퇴와 캄브리아기 대폭발. 에디아카라기 후기, 약 오억 오천만 년 전, 오억 삼천구백만 년 전. 캄브리아기 대폭발 직전의 바다는 오늘날과는 매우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별표 별표 에디아카라 생물군, Ediacara biota, 별표 별표이라 불리는 기묘한 형태의 다세포 생물들이 번성했습니다. 독특한 형태, 이들은 대부분 젤리처럼 부드러운 몸을 가졌으며 ip사귀 모양, 원반 모양, 매트리스를 누벼놓은 듯한 모양 등 독특한 형태를 하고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디킨소니아, 다이컨소니어, 킴버렐라, 킴버렐러 등이 있습니다. 생활 방식, 대부분 바다 밑바닥에 고착하거나 천천히 기어다니며 미생물 매트를 먹고 살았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수수께끼, 이들이 현생 동물의 직접적인 조상인지 아니면 진화 과정에서 사라진 독자적인 생물군인지는 여전히 학계의 논쟁거리입니다.
캄브리아기 대폭발, 약 오억 삼천구백만 년 전 시작. 에디아카라 생물군이 점차 사라지면서 약 오억 삼천구백만 년 전을 기점으로 지구의 바다에는 폭발적인 생명의 다양성이 나타났습니다. 이 짧은 시기에 현생 동물 대부분의 별표 별표 문, phylum, 별표 별표 이 출현했는데 이를 캄브리아기 대폭발이라고 부릅니다. 새로운 신체 구조의 등장, 딱딱한 외골격, 껍데기, 이빨, 눈과 같은 복잡한 신체 기관을 가진 동물들이 대거 등장했습니다. 이는 포식과 방어 전략의 급격한 발달을 의미합니다. 대표적인 동물. 삼엽충, 트라일로바이트 캄브리아기를 대표하는 절지동물로 단단한 외골격과 잘 발달된 눈을 가졌습니다. 아노말로카리스, 어나멀로커리스 당시 최상위 포식자로 커다란 눈과 강력한 섭식 기관을 가진 거대한 절지동물이었습니다. 할루키게니아, 헐로서지니어 등에는 가시가, 아래에는 여러 쌍의 다리가 달린 기이한 모습의 동물이었습니다. 피카이아, 퍼카이어 척삭, notochord를 가진 원시적인 척삭동물로 훗날 척추동물로 이어지는 계통의 초기 형태로 여겨집니다. 생태계의 복잡화, 다양한 동물들의 출현으로 먹이 그물이 복잡해지고 포식자 피식자 관계가 형성되면서 생태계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역동적으로 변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오억 오천만 년 전부터 오억 년 전까지의 시기는 지구의 환경 변화와 맞물려 에디아카라기의 기묘한 생물들이 사라지고 현생 동물의 조상들이 대거 출현하며 오늘날과 같은 복잡한 동물 세계의 기틀을 마련한 결정적인 전환기였습니다. 오억 년 전 사억 팔천만 년 전 지구, 생명의 대폭발, 오르도비스기. 지금으로부터 약 오억 년 전부터 사억 팔천만 년 전까지의 시기는 지질학적으로 오르도비스기, Ordovician Period, 초기에 해당합니다. 이 시기는 캄브리아기 대폭발에 이어 바다 생물의 다양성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별표 별표 오르도비스기 대방사, Great Ordovician Biodiversification Event, 지오비이, 별표 별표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역동적인 시간이었습니다. 캄브리아기가 새롭고 기묘한 동물, 문, phylum의 등장으로 특징 지어진다면 오르도비스기는 이들로부터 분화한 과, family, 속, genus, 종, species의 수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며 해양 생태계가 급격히 복잡해진 시기입니다. 주요 환경 및 생명 현상. 일. 지구 환경, 따뜻하고 넓은 얕은 바다. 높은 해수면과 온난한 기후. 당시 지구는 전반적으로 온실가스 농도가 높고 기후가 따뜻했습니다. 이로 인해 극지방에도 빙하가 거의 없었고 해수면이 매우 높았습니다.
광활한 대륙붕, 높은 해수면은 대륙의 상당 부분을 얕은 바다로 덮었고, 이는 생명체가 번성할 수 있는 넓고 안정적인 서식지를 제공했습니다. 거대한 대륙, 곤드와나, 간다너는 남반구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이. 바다, 생명 다양성의 폭발과 생태계의 복잡화. 오르도비스기 대방사는 해양 생물 다양성을 이전 시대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증폭시켰습니다. 새로운 지배자들의 등장. 두족류, 세펄러파즈즈 껍데기를 가진 원시적인 오징어와 문어의 조상으로 곧은 뿔 모양의 껍데기를 가진 직각석, 오어소서러스과 같은 초기 노틸로이드류가 등장하여 당시 최상위 포식자로 군림했습니다. 우주 이야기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을 클릭해주세요.